저녁 해 먹을 거 사러 하나로마트에 왔습니다.
긴물찾집 초입.
심지어 예약하기도 힘듭니다.
이제 세계로 들어가는 길. 음, 나 보고 싶었어. 엄마 보고 싶었는데.
현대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불편하실 거고요.
음.
저희처럼 시골 좋아하는 사람들은 딱 좋아하는.
난 너무 좋아.
음,
이만한 숙소를 본 적이 없어.
이 창문 자체가 그냥 정원입니다.
이런, 이런.
정원 자체가 사진입니다. 냉장고에는 된장찌개 해 먹을 수 있게 된장하고 야채들, 어, 조미료, 이렇게 계란, 쌈장.
어, 김도 있어. 음, 음, 조미료, 계란, 쌈장.
텃밭에서 야채들은 따올 수 있습니다.
음.
화장실 깔끔하게 돼 있고요.
나는 이런, 이런 감성이 너무 좋아.
<laughs> 수제로 다 하신 거라 없고
어. 강아지 장군이는 <laughs> 고양이 까미는 이에스에프제이.
아이엔에프피. 아우.
장군아 가자. 음. <laughs>
<laughs> 여기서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카페도 하시는데 저희가 이게 수-, 어우, 깜이다. 네, 긴물차랑 해피고 하나씩.
긴물차랑 해피고.
옛날 감성. 어, 여기 완전 액자야, 액자.
음, 이게 해피고 이게 긴물차.
어, 음, 해피고.
여기 산속에서 다 채집해가지고 직접.
음.
이 향이 되게 진해.
응?
음, 이것도 향 너무 좋다. 자연을 마시는 기분이야. 진짜 진하다. 음, 어떻게 이렇게 쿠키가 안 달고 맛있지?
텃밭에 가서 오늘 먹을 야채들을 따야 합니다.
음, 고추. 향이 진짜 진하지?
음.
된장찌개 할 때 빨간 고추. 당귀도 없어요?
당겨?
와, 당귀 너무 좋아하는데.
어, 알았어요.
아니,
음, 이 향 약간 한약재.
아, 아, 한약재.
음, 그, 뭐, 쌈도 싸 먹고 그러잖아요.
음. 그 쌈 싸 먹을 때 너무 맛있어요.
어.
이거 같이 먹으면.
사모님이 밤을 주셔서 밤을 까야 합니다. 밤을 좀 깎아내고 숯불에 넣어야지 폭발을 안 한대요. 이건 밤가위인가?
응.
엄청 잘 깎여. 처마가 있어갖고 지금 비 오는데 비도 안 맞고 따뜻한 불 앞에 있으니까 기분 좋네요. 잘 익겠죠? 스카이언니의 된장국은 잘 끓고 있습니다. 샤워 끝낸 풀도 뒤집어줘야 됩니다.
잘 보이네. 과연 우리가 먹을 수 있을지.
어느 게 밤이고 어느 게 젠지 모르겠네. 삼겹살 바짝 구웠고요. 밭에서 따온 야채들.
응.
아, 아 시원하다.
소스 괜찮아요?
음, 음.
아주 과자처럼 바삭하게 구워줬어.
삼겹살을 바짝 굽는 편이라.
뭐라고 하는데 또 맛있어.
음, 맛있다.
다 맛있어?
밥 맛있네.
야채도 먹어.
야채? 안 매워?
음, 음.
음, 빗소리 점점 커지네요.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나 기대도 안 했어, 오빠. 이거 다 타거나 덜 익거나 둘 중에 하나다.
어. 음. 음.
기대 일도 안 했는데 너무 잘 익은 거 아니야?
음. 음. 그랬더니
올해 군밤 또 처음 먹네, 이렇게.
그리고 감, 대추, 사과 아주 그냥.
잘 익었다, 진짜. 감을 따도 이렇게 오빠 느낌 있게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마음에 드는 게 디테일이 살아있어.
음, 음, 음,
하나하나. 근데 맛있다. 행복해.
음.
빗소리 너무 좋다. 이런 안 행복할 수가 없어.
장군이 여기서 자고 있네. 빗소리 들으며 잠에 듭니다. 일어났어, 장군이.
있어?
스카이 언니가 준비한 김치볶음밥이에요.
여기 보면 다 맛있나 봐.
음, 너무 맛있어.
음. 창가에 비친 모습.
밥 먹었으니 동네 한 바퀴 돌고 커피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우와.
우와, 비도 오고 하니까 공기가 안 그래도 좋은데 더 좋네요. 빗소리도 좋고요.
우와.
온도도 딱 좋아요 지금.
어.
이게 먹는 건가?
어, 색깔이 진짜 너무 멋있다. 아, 너무 예쁘다. 길가 좀 봐.
사장님이 모닝 커피랑 차를 주셨어요.
음. 잘하셔.
다음 숙소가 하동인데 남원을 지나가더라고요.
응.
예, 남원추어탕. 추어탕 맛집 들려서 한번 식사하고 그리고 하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누나, 안녕. 또 보자.
산불 난 것 같이 안개가 자욱하네요. 추어탕 집이 모여있는 거리로 왔고요. 사람들 적은 데로, 후기 좋은 데로 왔습니다. 맛 좋은 추어탕. 비닐 여러 겹 이렇게 해놓은 데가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시래기가 잔뜩 있네요.
아, 친하다, 친하다.
음, 밥 말았어요. 김치 엄청 맛있어.
음.
깜짝이야. 어, 이것도 엄청 맛있는데?
약간 전라도 와야 돼.
역시 음식은 전라도에 김치 양념이 엄청 풍부해요.
깻잎도 장난 아니네. 그 들리기 잘했다, 오빠.
또 눈으로 보기에는 엄청 매워 보이는데 하나도 안 매워요.
파에 단맛만 남아있어.
국물 더 드릴까요? 네, 조금만 더 주세요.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밥 다 먹어야겠다. <laughs> 추어탕 꽃배기네.
어. 아, 웃겨.
싹 비었습니다. 다 추어탕이네요. <laughs> 걸어가는 길마다 다 추어탕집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넌 완전 만족했기 때문에 더 이상 안 찾아와도 될 것 같아.
음. 음.
상권 주세요.
광화문에 왔더니 와, 광화문 이쁘네요. 아, 새끼예요?
와, 너무 예쁘다.
오월달에 나왔어요? 새끼래요. 원앙 새끼.
어, 쟤 저기 와.
다 오네, 다 와. <laughs> 여기 뭐 맛집인가? 색깔이 이렇게 이쁘고.
장난감 인형 여기 물 위에다가 풀어놓은 것 같아. 원앙 본 걸로 여기 값어치 다 했어.
원앙?
어, 어, 나도 원앙이 너무 예쁘네.
어, 한 십 분이면 다 돌긴 다 돌겠어요. 하늘도 지금 너무 이쁘고.
좀 비현실적이지 않아요? 풍경이? 길 자체가 너무 예쁘다.
여기가 섬진강이네. 섬진강.
와.
저희 지리산 남쪽에 있는 하동에 왔습니다. 하동하면 화개장터죠. 짠! 화개장터. 생쌀을. 어? 이게 말랑말랑해.
오늘은 손님이 없는 날. 그러니까 그냥 건져만 나 줘볼게. 엄청 줬어. 더 이상은 이제 못 줘.
거야?
예, 이거 봐. 만 원, 이만 원 주면 만 원에 주겠다고. 아까 샀잖아 또. 예.
서리태랑 땅콩이랑 엄청 샀습니다. 이거 참깨인가 봐 이거.
음.
맛만 보라 그랬는데 맛만 보면 안 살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laughs> 손, 손
이게 송이에요?
요거는 재배한 송이버섯이에요.
깜짝 놀랐네.
와.
와, 고민된다 근데. 맛보면 그냥 사야 되네.
아.
와, 너무 맛있네. 이 집에 생으로 돼 있던 거 있잖아.
어.
먹는 순간 그냥 확 차이를 느끼겠네.
음.
여기서 한 달 살면 건강해지겠어 아주.
숙이에요? 아.
와, 너무 맛있다. 깜짝 놀랐네 쑥도.
어.
네. 와. 와. 건물을 따로 지은 거네 이거는.
어.
특이하게 지었다 근데.
어?
특이하다. 뭐 다 있을 거 있고 층고가 엄청 높습니다.
음.
아유, 애기 왔어? 이야, 완전 그림이네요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도 영화네요.
대박이다, 오빠. 얼른 가서 봐야 되겠다.
와, 절이 엄청 크네요. 음.
지리산은 한 달 살기 해도 부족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In the morning, when you walk away, my heart drops to the floor. They said it would get easier.
우리나라 절 중에 쌍계사가 제일 예쁠 것 같아. 다른 데 안 가봤어도.
Days move faster now, I swear I can feel them slip away.
이만한 데가 또 있을까 싶어. 가벼운 마음으로 둘러보는 절로 생각하고 왔는데 너무 기대 이상이라 놀랬어.
But some things last forever. The love it never fades.
와, 와, 와.
It's easy to make promises for the young and free.
그치. 정금차밭. 차로 올라오기에도 경사가 심해서 긴장하고 운전하고 왔습니다.
But you kept every word you said, and you stayed true to me.
와, 여기구나. 차밭은 여기 있네.
We lean into the
끝내주네.
조명이 안 들어온 상태에서도 이 정도면
there's more love yet to make.
보이지가 않아.
'Cause some things last forever, but love it never fades.
주변 눈치를 볼 수가 없어.
맞아.
와, 진짜.
배고팠나 봐요. 곡물 시리얼밖에 없어서 이걸로 주는데 잘 먹네.
어, 이거 이거 찢어서 줄게. 이거 먹어.
계속 야옹야옹 하던데 배가 고팠었나 봐요. 좋은세상식당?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네, 재첩정식 했습니다.
나물이랑 많이 넣어서 비비시고요.
네.
부족하면 더 달라 하십시오.
네.
네. 재첩이 보니까 아, 조그만해 되게 우리 비벼 먹을 그릇.
음, 진하다.
아, 진하다 진하다. 이래서 재첩국 재첩국 하는구만.
음, 김치 너무
어우, 쌀밥이 기름져요. 김치도 엄청 맛있고.
쓰러진다.
음.
진짜 땅속에서 묻어서
음. 반찬이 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치? 맛있지?
음, 와, 금손이야, 금손.
음. 처음에 리뷰가 너무 좋아서 리뷰 작업 들어간 거 아닌가?
음,
그런 의심을 많이 했는데 진짜였네요. 진짜였어.
참기름, 들기름이 너무 맛있다.
전라도 여행은 역시 미식 여행이네요.
여기 경상도일까?
여긴 경상도래요.
이거 땅에 묻은 김치야.
스카이언니 이렇게 꽂히면 또 오거든요. 내년 여행 코스에 포함될 것 같습니다. 많이 먹었는데 아직도 재첩 한 이백 마리 남아있어요.
반찬 부족한 거 더 달라 하세요.
김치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
깻잎 김치인데 김치 좋아하니까 드세요. 좀 매콤하긴 해요.
깻잎김치 쌀밥에 덮어서.
한 장 한 장에 양념이 이렇게 다 많이 해놓은 거.
음.
이거 진짜 맨밥에 김치만 먹어도 먹고.
몸에 좋은 음식에다가 공기 좋지. 지리산 근처에서 한 달 살기 하면 완전히 완전 건강해, 건강해지겠어.
한
파인애플 식초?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내년에도 또 올 듯. 거의 확정. 아침입니다. 이 숙소 되게 마음에 드네요. 숙소 전경도 이렇게 이쁩니다. 오늘 날씨도 되게 좋네요. 햇빛이 쨍하네.
아, 지금 이게 다 벚꽃 나무인데 봄에 다시 꼭 한번 와야 되겠어요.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 얼마나 예쁠 거야. 아니, 벚꽃이 피어있는 느낌이야.
공기가 적당한
너무 예쁘잖아.
최참판댁 매표소 성인 이천 원이에요. 아, 여기도 너무 예쁜데.
아,
음.
너무 예뻐.
나비도.
야무네.
어우, 귀엽다. 이 마을이 진짜 이쁘다. 전형적인 이쁜 시골 농가 같은 느낌이다.
돌담도 너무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촬영을 위해서 만들었겠지. 시부터 시작했네. 한강 작가도 보니까 시부터 시작했더니
어, 아, 토지가 이십 건까지 있는 거야?
원래 이게 신문에 연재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읽어봐야 되겠다.
드라마 인물인가?
토지 인물 형상. 아! 안녕.
어, 안녕.
어머, 니네들 다 어디서 나왔니?
어머. <laughs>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나 봐, 애들이.
너무 귀엽잖아. 응. 아, 귀여워.
에. 어. 내년에는 여기서 한번 하루 묵어도 되겠습니다. 강아지들 엄마 젖 먹고 있네요. 최참판댁 촬영지, 드라마 최참판댁, 드라마 토지, 명당, 미스터 션샤인, 헐, 기타 등등. 아니, 조그만 초가집들만 있었는데 최참판댁은 엄청나게 크네요. 최참판댁이 부자긴 부자네요.
도대체 방이 몇 개야? 단체 view 봐. 어, 너무 예쁘잖아.
이천 원인 게 너무 싼 느낌이 드네요. 최참판댁 내년 봄에 다시 올 곳 추가됐습니다.
응. 어.
들어오세요. 기다리세요.
아, 지금 식사 저희
예약 안 하면 안 돼. 다 찼어.
아, 그래요?
예약했어요?
아, 아니요?
안 하면 안 돼.
아, 그래요?
예.
혹시 지금 예약해놓고 그 시간에 오는 건
자리가 없어.
예약하기 잘했네.
우린 삼 인분.
일단 세팅은 다 돼 있는데 참게장인가?
음.
계란말이, 고등어김치찜.
가자미.
기름이 와.
와, 어, 잘잘 흘러.
음, 음, 고소한데?
음. 아, 다 밥도둑이라 그래서 밥을 많이 주시나 봐.
안 남어. 얼마 계산하면.
그쵸. 남을 수가 없는데 봐도 봐도.
근데 그만하고 싶은데 막 해주란 게 그래.
음.
직장인들이. 나 나이도 많이 먹고.
음.
젊어 보이시는데?
아, 칠십 넘었어.
그러게.
<laughs> 예?
아니, 에?
칠십 넘었어.
진짜예요?
예, 다 알아. 그래서는.
<laughs> 구례에서 날아요?
<laughs> 예.
<laughs> 전라도는 먹방이야.
음.
아,
진짜 직접 구우셨나 봐.
음. 이런 데 직장이 있나 보다.
음. 대박. 음, 반찬도 달래, 술이랑. 그쵸?
와.
그쵸?
<laughs> 어, 참게장 너무 맛있어요. 고등어 조림.
전에도 대학교 때인가?
싹 비었습니다. 삼 인분에 삼만 원이면 비싼 건 아닙니다.
응. 이, 이 물가에.
I see it in your eyes.
너무 좋다, 오빠.
Yeah, I can read the signs.
아, 어, 마을 너무 예쁘다, 오빠야.
You need to get away.
일단 화엄사가
와.
It's time we make a change.
꽤 크더라고요.
Oh, you know you'll always have me. Baby, I will always stay with you. So put your trust in me.
이 탑이 국보 사사자 삼십석탑인 것 같습니다.
We'll work it.
뒤에 보이는 view도 엄청나네요. 사진 찍기 좋은 자리 선점했습니다. 아, 물맛 좋네.
어, 그러니까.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고. 쌍산재라는 곳에 왔습니다. 한옥으로 지어놓은 카페 같아요. 아, 일 인당 만 원의 관람료가 있으면 무료 음료를 제공한대.
오빠 매실차 아메리카노 하나 이렇게 할까? 네.
다들 사진 찍느라고 바쁘시네. 사진 찍고 계시네. 윤식당이요?
윤 이제 그것이 카페가 됐고 이제 그 막 숙소 어, 이제 그런 걸로 개발 윤식당에 나와가지고 유명해졌어요.
윤식당의 주방이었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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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깎아서 말리고 있네요. 꽃감 되는 거죠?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석류인가 봐, 이게.
이거는 매실, 이거는 아메리카노.
와, 대나무 숲의 바람 소리가 좋네요.
와, 이렇게 해놓은 게 너무 예쁘다.
손님들 방문하는 정원인 거라고 봐야 되겠네.
바다보다 달달한 그 말 사랑해 이 세상 누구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해놨지? 사장님의 센스가 진짜.
내게 다가가 입 맞출래.